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 정부 AI 정책 최대 수혜주, 다른 회사는 위험합니다. 이 주식들만 사 모으세요 라는 제목을 주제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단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일 증시 조정을 거치고 다시 반등세가 이어지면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상승 추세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증시 상승을 주도한 이 주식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는 성장주인데요. 오월 말부터 유월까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던 저평가 주식, 저피비알 테마 소개해드린 후에 큰 수익을 드릴 수 있었는데, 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이 종목도 폭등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이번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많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사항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린 종목들 실제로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지 검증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히 코멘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유월 십이일, 유월 십이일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는 원전 테마에 대한 새로운 긍정적인 소식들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관련주 정리해드렸었는데요. 그중 제가 한전기술이라는 종목 특히 주의 깊게 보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상승이 기대되는 이유도 설명드리고 차트 분석도 함께 해드렸습니다. 자, 한전기술의 현재 차트를 보면요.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유월 십이일 대비해서, 자, 유월 십이일 한전기술 이때 칠만 원대 대비해서 최근에 십만 구천팔백 원까지 약 사십 퍼센트가량 공유 시점 대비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오일선 눌림 자리 이 부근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단기과열 해제 이후에 또 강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다고도 말씀드렸죠. 오늘 지지 이후에 반등이 확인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자, 유월 십일, 유월 십일에 외국인이 모조리 쓸어담고 있는 K방산 대장주는 단연 세계 일 위 될 이 주식입니다라는 제목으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는 제가 방산 테마에 대한 내용 설명드리고요. top pick 종목으로 한화시스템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현재 한화시스템의 차트를 보면 영상에서 알려드린 유월 십일, 유월 십일 한화시스템 이때 뭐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 이날 이후로 일자형 조정을 거쳐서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칠만 구백 원까지 갔는데요. 약 공유 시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구간 이어지고 있네요. 제가 최근에 영상 계속 올려드릴 때마다 이때도 뭐 이때도 제가 한화시스템 더 간다, 더 간다 계속 팔로우를 해드리고 있죠. 명확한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는 여전히 보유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오월 이십칠일 업로드한 영상에서는 제가 지류사 테마 관련해서 긍정적인 이유를 설명드리고 top pick 종목으로 한화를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자, 한화의 현재 차트를 보면 오월 이십칠일 공유드린 시점 한화, 이때 뭐 오만 원대, 육만 원대 대비해서 최근에 십만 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한 이후 구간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공유 시점이 뭐 오만 원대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또 이제 코오롱 같은 종목도 지주사 테마인데 저 피비알 종목 중에서도 최저 수준으로 저평가된 종목이다라고 제가 언급을 하면서 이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운영하고 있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 자, 코오롱 검색해보면 이 영상에서는 안 다뤘었고요. 자, 오월 이십구일 중단기 스윙 관점 종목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코오롱 피비알 일 배 미만의 종목 중에서도 최저 수준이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코오롱도 차트를 보면 제가 알려드린 오월 이십구일이 이때예요. 자, 오월 이십구일 코오롱 뭐 삼만 원, 삼만 원대 이후에 사만 사천오십 원까지 고가를 찍으면서 공유시점 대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 이미 수익 구간을 안겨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전 횡보 구간의 고점이자 이 오일선 눌림자리 부근에서, 자, 요 자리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잘 지켜보고 나서 또 공략해 볼 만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 집중하셔야 돼요. 자, 유월 구일 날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이때 이제 새 정부가 밀어주는 최대 수혜주 지금부터 이 주식 사 모으세요. 유월 큰 돈 벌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이때 성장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제가 그리고 성장주가 앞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뭐 네이버랑 뭐 카카오 이런 대표적인 성장주들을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주가 상승할 확률이 높은 이유로는 다 화면에 적힌 대로 강세장이 명확해지면 리스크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성장주의 자금이 몰린다라고 알려드렸죠. 경제 회복 기대감이 고조되고 유동성이 증가함에 따라 낙관론이 확대되고 그로 인해 보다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성장주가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강세장 초입에서 나오는 흔한 패턴이에요. 이때만 해도 이 자랑이 아니라 진짜 성장주에 대해서 다루는 사람이 없었지만 바로 오늘 한국의 대표적인 성장주인 네이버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네이버의 차트를 보면요. 영상을 올린 유월 구일 대비해서는 자, 유월 구일에 뭐 십구만 원, 이십만 원, 딱 종가가 이십만 원으로 끝났죠. 요때 대비해서는 뭐 이십 퍼센트 넘게 당연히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십 퍼센트니까요. 오늘 오른 것만 해도. 아무도 성장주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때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성장주에 대해서 좀 주목해 봐야겠다 하고 매매에 참고하신 분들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아, 나도 미리 이 채널을 좀 알았더라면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하고 좀 아쉬운 마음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을 포함해서 앞으로 제가 업로드할 영상에서도 제이의 한화 시스템, 한화, 네이버 같은 종목들 두 배, 세 배 상승 나오는 종목들이 얼마든지 쏟아져 나올 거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영상을 꾸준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격적인 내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 사상 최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놀라운 주가 상승이 나온 네이버는 오늘의 상승이 끝이 아닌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은 여러 가지 신호들도 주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네이버의 상승 흐름에 따라 함께 큰 상승이 이어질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네이버의 상승 배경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이버는 국내 일 위 포털 기업이자 일본 라인, 클라우드, 핀테크, 웹툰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며 글로벌 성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단순 검색 엔진을 넘어 에이아이와 데이터 기반 플랫폼으로 진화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의 주가 폭등 이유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정우 에이아이 수석 임명으로 소버린 에이아이 수혜 기대감이 고조됐다는 점입니다. 소버린 에이아이란 주권이 있다라는 의미의 sovereign에 에이아이를 붙인 합성어인데요. 특정 국가나 조직이 인공지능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새 정부는 소버린 에이아이를 추진하고 있는데 하정우 네이버 클라우드 에이아이 이노베이션 센터장이 대통령실의 에이아이 미래기획 수석으로 임명이 되면서 네이버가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예측되며 기대감이 고조된 것이죠. 이에 따라 새 정부의 백조 원 에이아이 산업 육성 계획과 맞물려 네이버가 한국형 엘엘엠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중심이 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새 정부 에이아이 정책의 최대 수혜주로 네이버가 떠오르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증권사 목표 주가 상향, 특히 제이피모건의 의견이 상승 압력에 힘을 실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네이버 목표 주가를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유지하며 최고의 에이아이 정책 수혜주로 추천했어요. 네이버 소속 인물이 새 정부의 에이아이 미래기획 수석으로 임명됐다는 구체적인 호재와 주요 증권사의 잇따른 목표가 상향까지 호재와 주식시장의 관심이 함께 맞물리면서 상승이 시작된 것입니다. 네이버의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구체적인 근거는 기술적 관점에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거래대금이 동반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냥 거래대금이 아니라 최대 거래대금이. 자, 강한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최고의 주식은요, 상승 초입에 거래대금이 폭증하는 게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오늘 네이버는 거래대금이 무려 하루 만에 이조 이상 동반되면서 단기 폭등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장주로서의 재평가 모멘텀을 품고 있습니다. 일단 네이버는 소버린 에이아이 정책의 핵심 수혜주라는 강력한 상승 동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성장주로서 낮은 피이알로 저평가 매력까지 부각되며 시장의 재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런 드라마틱한 심리 변화는 투자 심리를 더욱더 강하게 자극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외국인 수급이 순매수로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에이아이 테마에 대한 자금 유입과 함께 오늘 외국인 매수세가 네이버에 어마어마하게 꽂히면서 단기 모멘텀이 강화됐어요. 자, 네이버의 상승 흐름이 앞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이유는 충분히 아시겠죠? 이제 네이버와 함께 수혜를 받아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은 관련주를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엘리트 강사 시청자분들만이 누리실 수 있는 혜택 빨리 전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함께 급등 예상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엘리트 강사 구독자 전용 커뮤니티입니다. 시청자분들이라면 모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이 방에서는 제가 구독자분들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top pick 종목뿐만 아니라 단기 상승 예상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가장 좋은 시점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앞서 알려드렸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한화, 자, 이렇게 오월 이십칠일에 중단기 수익 관점 종목으로 한화를 공유드린 바 있습니다. 수익률 다시 한번 확인해보면, 자, 공부방에서 알려드린 오월 이십칠일 한화의 주가 오만 원대 대비해서 십만 원을 돌파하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사월 십팔일 중단기 수익 관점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공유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사월 십팔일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가격이랑 비교해보면, 자, 사월 십팔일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원대였죠. 이만 원대. 그리고 최고가는 육만 사천삼백 원까지 거의 세 배 가까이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큰 수익도 안겨드릴 수가 있었고요. 또 뭐 사월 주도주 중 하나였던 한화솔루션도 제가 사월 십칠일 날, 자, 사월 십칠일 날 알려드리고 영상에서도 공유를 했었어요. 자, 다시 자, 사월 십칠일 날 공유를 드리고 나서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 십칠일 대비해서 보면은 사월 십칠일 한화솔루션은 이만 원대, 그리고 최고가 사만 칠백오십 원까지 마찬가지로 두 배 정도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케이뷰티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에이피알 같은 종목, 이 종목도 제가 사월 삼일에, 자, 사월 삼일 중기 수익 관점으로 에이피알 one pick 종목이라고 언급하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것도 검색을 해보면, 자, 에이피알 사월 삼일, 자, 에이피알 사월 삼일 육만 원대에서 최고가 십삼만 칠천이백 원 마찬가지로 두 배 정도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을 제외하고 뭐 이월 달에 제가 최대 수익률이 나온 종목들을, 종목을 공유드렸었는데 에스에이엠지 엔터, 이것도 보시면은, 자, 이월 십일에 스윙 종목으로 에스에이엠지 엔터 사 분기 실적 발표가 곧 있을 예정인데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 turnaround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차트상으로 좋은 시점이다 라고 언급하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에스에이엠지 엔터 비교를 해보면요, 제가 공유드린 건 이때입니다. 이월 십일 에스에이엠지 엔터 만 원대, 만 오천 원, 뭐 만 구천 원 이때 공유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팔만 오천백 원까지, 지금 현재가가 팔만 이천육백 원, 다섯 배 정도 <laughs> 수익을 드렸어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살면서 다섯 배 가는 종목을 사보는 경험 해보기 쉽지 않습니다. 자, 이런 대박 종목 앞으로 얼마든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무료 입장 기회가 있다면 놓치시면 안 되겠죠. 지금부터 엘리트 강사의 주식 공부방에 무료로 입장하는 방법 간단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방이 많으니까요. 지금 안내드리는 대로 들어오셔야 돼요. 집중해주세요. 자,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당연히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공부방 입장과 함께 이 구독자분들께서 수익 인증으로 검증해주신 제가 만든 단타 검색기, 이 단타 검색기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매매할 때 나는 종목 고르기가 너무 어려웠다 하셨던 분들은 공부방 입장도 하시면서 이 단타 검색기까지 받아보시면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당연히 검색기도 무료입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이렇게 두 배, 세 배 상승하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다음 영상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먼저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공부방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밑에 보시면 자, 상단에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설문 페이지가 나옵니다. 작성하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응답 메시지를 통해서 즉시 공부방 입장 링크랑 검색기 설정법 영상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이 밑에 보면 자, 댓글이 있어요. 댓글 중에서 맨 위에 있는 댓글, 여기에 이 링크, 요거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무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모바일로 하셔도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뭐 엘리트 강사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제 주식 투자 경력은 몇 년 차입니다. 이렇게 질문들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몇 개 안 되거든요. 작성해 주시고 올바르게 작성하셨다면 제출 버튼을 누르셨을 때 바로 다음 페이지 응답 메시지를 통해서 공부방 입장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서비스가 무료라는 거를 정말 못 믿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감사하게도 방에서 오랫동안 함께하며 수익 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직접 인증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뭐 수익 인증 댓글 많은 건 당연하고 여러분들 뭐 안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시면 굉장히 도움될 겁니다라는 댓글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 영상마다 모두 이렇게 인증 댓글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모든 종목들이 특히 단타 관점은 차트 분석을 하고 나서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두 오르지는 않습니다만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 도움된다고 하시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들어와서 겪어보시면 왜 이런 후기들이 나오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입장까지는 굉장히 짧지만 이 작은 행동 이후에 여러분의 주식 투자 인생에는 큰 변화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어서 네이버의 상승과 함께 수혜 기대감이 고조되며 상승폭이 나올 확률이 높은 관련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네이버의 상승에 힘입어 함께 동반 상승한 에이아이 관련주 중 알고 계셔야 될 종목들입니다. 자, 솔트룩스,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에이아이, 플리토, 이스트소프트, 엠케이전자, 에스피소프트, 인스웨이브, 마음 에이아이, 한글과 컴퓨터, 인스피언, 크라우드웍스 등이 있어요. 이 중에서도 제가 주의 깊게 보는 종목 딱 세 종목 추려서 말씀드릴게요. 자, 한글과 컴퓨터, 크라우드웍스, 플리토를 특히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한글과 컴퓨터는 한글 워드 프로세서로 유명한 모두가 아시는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와 협력해 클라우드 기반 한컴 오피스를 제공하죠. 에이아이 정책으로 인해 네이버와 협력이 강화될 확률도 높은 기업이고 공공기업용 소프트웨어 수요도 계속해서 급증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함께 상승폭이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주봉 차트를 보면요. 지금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이렇게 하락폭이 좀 크긴 하지만 상승 이후에 이렇게 컵 패턴을 만들면서 이전 고점, 여기를 돌파한 모습이죠. 차트상으로도 현재 돌파 자리에서 이렇게 지지가 확인된다면 상승 흐름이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다음 크라우드웍스는 AI 데이터 가공 labeling 전문 스타트업입니다. AI 학습용 고품질 데이터를 제공하는데 주요 고객사가 바로 네, 네이버예요. 그리고 크라우드웍스의 김우승 대표는 이재명 캠프 AI 강국위원회 부위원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자, 크라우드웍스 차트상으로 보면 주봉 차트로 볼 건데요. 지금 최근에 상승, 조정 이후에 이게 십 주 이평이에요. 핑크색 선이. 제가 맨날 강조합니다. 자, 십 주 이평 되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주봉상 상승하고 나서 조정, 그리고 십 주 이평 되돌림이 나오면 이 자리에서는 상승폭이 확대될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같이 지켜보시죠. 마지막 플리토는 AI 기반 번역 통역 플랫폼 전문 기업입니다. 다국어 데이터 처리 AI 학습용 언어 데이터 제공을 주로 하는데 주요 고객이 네이버, 구글, 아마존. 빵빵하죠? 자, 플리토 차트 보면 지금 일봉상 상승, 하락 전환, 그리고 바닥을 다지다가 상승, 저항 구간에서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 요 과정을 거치면서 이전 저항 구간을 돌파한 모습이죠. 이 자리에서 조정하고 다시 돌파하면서 돌파가 나온 모습이죠. 요거는 이제 지금 최근에 단기 상승 깃발형 패턴으로 볼 수 있는데 조정을 거치더라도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차트상의 패턴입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차트 보면 주봉으로 볼게요. 자, 네이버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주봉상 상승 이후에 하락 전환, 그리고 지속적으로 저항받던 구간, 저항받던 구간을 보면 자, 오늘 돌파한 모습이죠. 이거 뭐라 그러죠? 박스권 돌파라고 하죠. 자, 박스권 돌파하면 주식 사야 되는 겁니다. 차트 보는 사람들은 박스권 돌파 시점에 최대 거래대금이 동반됐다. 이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막 돌파한 시점에, 오늘 막 돌파한 시점에 자, 수익매매 관점 공유로 네이버 이십사만 이천오백 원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주식에 뭐 백 퍼센트는 없고, 근데 지금 이제 그 가격에 공유 드려서 지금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 이미 많이 올랐죠. 뭐 백 퍼센트는 없죠. 근데 물론 손절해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지금 이미 수익 구간이라서 약간 모순이긴 하지만은 제가 이런 종목 드릴 때마다 늘 강조하다시피 손실 보더라도 이런 거 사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주식 안 사면 도전해 볼 게 없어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모든 종목이 여태까지 다 상승이 나왔지만 뭐 네이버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관점에서 현 시점 단기적으로 가장 추가 상승이 이어질 확률이 높은 종목이 뭐냐? 단연 네이버예요.
계속해서 제가 또 팔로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중요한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엘리트 강사가 브이아이피 멤버십으로 종목 리딩 서비스를 해주는 유료 콘텐츠는 없냐라고 문의를 주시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자는 명목으로 개설한 공부방에서 종목 공유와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저도 전업 투자자가 주된 수입원인 상황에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예상 수익률 이런 것까지 신중하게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드리려면 저는 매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유튜브 수익으로 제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매매에 좀 익숙하셔서 시점 판단이 가능하신 분들은 늘 제가 그래도 고심해서 종목을 공유드리기 때문에 수익도 잘 내시고 인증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지만 뭐 핸드폰으로 아무것도 못 보고 단순 매수 매도만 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에 집중하기 어려운 분들, 또 그냥 아직까지는 너무 어려운 분들, 그래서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분들은 아시고 계시지만 제도권 전문가 출신이잖아요. 이런 제가 금융위원회에 정식 신고된 국내 최우수 프리미엄 투자 플랫폼만을 고집스럽게 선별을 해서 제휴를 맺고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스스로 혼자 매매를 책임지고 하기에는 너무 막막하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제휴 맺은 플랫폼들 모두가 무료 체험 기간을 통해서 서비스를 비용 없이 제공을 해드리고 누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저희 채널과 제휴사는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함께 힘쓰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 거래소 권유 이런 거 절대로 하지 않고 있고요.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판매하는 에이아이 검색기, 검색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같은 것들 이런 거 판매도 일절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유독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유명인들, 뭐 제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사칭이 늘어나고 있기도 해서 이 사칭 관련 문의와 제휴사 문의 이런 것들을 아래 고정 댓글 문의 링크, 여기 이 공부방 입장 링크 아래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자유롭게 문의를 주시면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나는 그냥 엘리트 강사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받는 정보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되고요. 설문 작성해 주시고 아까 안내해드린 대로 그리고 받는 응답 메시지 바로 입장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